자, 그 A와 C 사이 그 모서리 부분 쪽에 아주 코스가 아주 좋은 코스에다가 지금 어, 지혜롭게 공격을 해서 <laughs> 자, 일 대 일. 자, 이번엔 약간 어, 대각선이었지만 각도는 밋밋한 각이었거든요. 그런데 어, 좀 속도감 있게 좀 볼이 진행이 됐어요. 어, 서브 좋아요. 아, 서브 득점. 강한 서브 득점으로 이 대 일. 중앙 공격 이용걸 수비가 됐습니다. 잘. 자, 범실이 좀 많아요. 자, 이 대 이. 페이크. 발날 역회전. 자, 아웃이 됐어요. 지금 각을 많이 잡았어요, 지금. 천호족구단. 자, 사 대 이. 자, 강한 공격을 좀 할 때는 지금 근육에 힘도 들어가 보이고 지금 범실이 많아요. 자, 이번엔 꺾어차기로 수비를 떠들렸고, 어이! 응? 수비가 됐어요. 리시브 아주 좋았습니다.
뒷코스. 아우. 아! <laughs> 대각선 B와 그 C 사이에 공간 이번에 좀 잘 공략을 좀 했고, 정석희 선수가 그 터치를 야무지게 하지를 못했어요, 지금은. 자, 벗어났어요. 이번엔 A. 육 대 오. 자, 일단 B 쪽을 약간 잡아두고 지금 A와 C 사이를 이 공간에서 최강부도 그 점수가 많이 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. A와 C 사이. 네트를 넘기지 못했고 팔 대 오. 자, 삼 점을 건양대학교 팀이 리드. 자, 수비가 됐습니다. 김동호. 중앙 공격. 자, 이번엔 좀 속도감이 좀 있었어요. 그대로 연타. 강한 펀치가 있는 공격수에게는 저와 같이 속도감이 떨어지는 그 완급이 밀고 당기기 하는 밀당처럼, 어, 굉장히 유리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또, 어, 그 코스 또 세팅력이 있으면 이 코스에서 스코어가 많이, 아니, 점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, 세팅력이 없는 팀에게는 또 그걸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은데, 저게 네트에서 잘 붙여주기를 잘하면, 아, 중앙이 열렸어요, 이번에는. 자, 십일 대 칠. 아, 스텝이 맞지 않았어요, 지금. 자, 십이 대 칠. 리시브 좋아요. 지금 득점이 나와서 뭐 다행인데, 사실은 저 정도의 지금 간격 같았으면 속공을 좀 하면 좋은데, 건양대학교 팀도 지금 저런 찬스에서 자꾸 쓰리바운드를 좀 하다 보니까 좀 속공할 찬스를 좀 놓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꺾어차기. 음, 이번 각이 좋았어요. 아, 지금 김은진 선수의 수비는 참 영리하게 아주 순발력 있게 잘 잡아줬었고요. 약간 멀어요. 십사 대 구.
오케이. A와 C 사이가 지금 많이 점수가 났던 세트가 되겠습니다. 십오 대 구로 건양대학교 승리하였습니다.